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마주치게 되는 감정이 있습니다. 속상한 마음이죠. 이 속상한 마음이 발전을 하게 되면 우울로 가게 되기도 하고 화를 내고 분노하는 감정으로 치닫기도 하죠. 또 이 속상한 것이 해소되지 않고 계속 쌓이게 되면 병으로도 발전을 합니다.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우리 민족의 종특이라는 그 화병. 이 화병도 결국에는 속상한 것들이 발전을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는 우리는 바로바로 해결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속상한 것을 다뤄내는 방법을 잘 모른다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이 속상한 걸 다뤄내는 방법을 알았다면 인간의 모든 갈등은 이미 이 세상에서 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속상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속상하게 되는 원인은 참 다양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뭐가 됐든 간에 딱 한마디로 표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결국엔 내 맘대로 되질 않아서, 그죠? 이것에서 벗어나는 게 없을 겁니다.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되질 않아서 우리는 속상하게 됩니다. 지금 이 나라를 한번 보세요. 윤석열 대통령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되질 않아서 속이 상합니다. 또 이재명 대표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재명 대표가 구속되질 않아서 속이 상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됐다고 해서 내 인생이 행복해질까요, 과연? 이재명 대표가 구속이 됐다고 내 인생이 행복해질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인간의 감정이라는 게 참 우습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아기를 보면요, 울고 웃고 딱 두 가지 감정적인 표현이 있죠. 단순합니다. 뭔가 불편하면 찡찡찡거리다가 결국 울어버리죠. 아기가 찡찡거릴 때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주면 울지 않게 되죠. 뭐 기저귀가 찝찝해서라든지 배가 고파서라든지 그 원인도 복잡하지 않아요. 그런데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게 이 갓난 아기는 이 몸에 영혼이 들어와서 안착을 한 지 얼마 되질 않아서 아직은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 아기의 영혼은 외부의 자극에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하죠. 누군가 낯선 어른을 접하게 됐을 때 그 어른이 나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나와는 주파수가 맞지 않는 사람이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뭔가 탁한 기운을 갖고 있거나 하게 되면 아이는 그것을 느끼고 불편함을 느끼게 될 수 있어요. 영혼도 모르고 아이가 우는 경우에는 어쩌면 이런 영적인 문제들 때문일 수 있다는 거죠. 그 얼마 전에 들었던 그 샤르댕 신부님의 말씀을 생각이 납니다. 인간은 영을 담은 육이 아니라 육을 경험하는 영혼이라고 하셨어요. 아직은 이 육신에 안착하는 과정에 있는 아기들은 육감적으로 느끼게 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 불안함 때문에 울 수도 있는데 현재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과학이라고 하는 종교에 빠져서 우리들의 영혼을 무시하는 탓에 아기가 우는 이유를 찾아내지 못하게 됩니다. 차라리 과거에 그 아기를 안고 등을 토닥토닥거리면서 달래주던 우리의 옛 할머니들만도 못한 거죠. 아기는 아기 맘대로 되질 않아서 울고 어른은 어른대로 자기 맘대로 되질 않아서 속상해합니다. 그런데 이 샤르댕 신부님의 관점에서 보면 영혼이 이 육신을 경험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 육신을 갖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을 잘 모른다는 말이에요. 이 육신이 샤르댕 신부가 살던 그 시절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와는 환경이 많이 달라서 경험할 수 있는 경험치가 분명히 다릅니다. 공자도 공자가 살던 시대에 했던 그 말을 지금 이십일 세기에 살면서 똑같이 과연 할 수 있을까요? 공자도 예수도 석가도 자신이 살았던 그 시대에 태어나서 자신이 경험하고 알게 된 것들을 가지고 말을 했을 겁니다. 그들이 만약에 오늘날에 태어났다면 또 다른 생각, 또 다른 말을 했을 거예요. 그만큼 우리들의 삶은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뭔가를 내가 안다고 말을 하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인생을 살아간다는 건 끊임없이 내가 모르는 것들을 경험하고 알아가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 세상의 것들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는다고 속상해한다는 일이 참 허무한 거예요. 이 세상이 내 생각대로 될 리가 없잖아요. 왜? 나는 아직 세상을 잘 모르거든요. 나는 내 자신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내 앞에 상대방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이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들도 잘 모릅니다. 내가 알 수 있는 건 그저 내가 아무것도 잘 모른다는 것뿐이에요.
우리들의 생각이 여기에 미치게 되면 내가 속상해하는 건 근거가 없는 내 욕심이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이 세상은요, 내 생각대로 되질 않아요. 애초에 그런 거예요. 내 생각대로 이 세상이 돌아가면 이 세상이 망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지구별에 팔십억 명의 인간이 살고 있고요. 그래서 팔십억 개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 생각들이 다 똑같을 리가 없는데 각자의 생각대로 이루어지고 된다면 아우, 그 충돌의 여파가 이 지구별을 벌써 무너뜨렸겠죠. 이해가 좀 되실까요? 그러니까 속이 상할 때는 깊이 심호흡을 한번 하고 내가 속상한 그것을 한번 쳐다보세요. 그게 과연 그렇게 속상할 일인지. 내가 대학을 가고 싶다면요, 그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면 대학은 저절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는데 내가 대학에 들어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우리 아이가 대학에 못 들어가서 속상할 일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내가 그 아이의 미래를 아나요? 그 아이 앞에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환경을 나는 잘 모르면서 그 아이가 무조건 대학에 들어가길 바라는 건 이 생각이 과연 그 아이에게 도움이 될까요? 내가 좋아하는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 줘야 할 이유가 있나요? 반대로 내가 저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데 저 사람이 과연 나를 싫어할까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물고 들어가다 보면 내가 속상하다는 건 그 실체가 없는 것들입니다. 내 생각에 문제가 있는 것이지 내가 속상해하는 그것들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거죠. 내가 상대하고 있는 그 상대방들은 내 생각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상대를 내 방법대로 하려고 하는 건 미친 짓이에요. 인간은 누구든지 자기 인생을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자기 인생을 사느라고 열심이죠. 그렇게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을 내 생각, 내 방법대로 되질 않는다고 그걸 뭐라고 할 권리가 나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필요한 조건들을 채우면 원하는 것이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아까 서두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을 원하면 그 파면이 이루어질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면 저절로 파면이 됩니다.
그런데 그 파면을 충족시킨다는 건 거리에 나가서 데모를 하고 온라인에서 윤석열 욕을 한다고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지금 그 헌법재판소에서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헌법재판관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인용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헌법재판관들의 생각이 그렇게 움직여져야 하는 건데 그걸 할 수 있냐는 거죠. 누군가의 생각을 바꿀 수 있어요? 강제로 억압한다고 그게 바뀌냐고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우리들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을 꾸고 있다는 거예요. 되지도 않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렇다는 건 내 생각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게 아닐까요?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은 이루어지지 않아야 할 조건이 충족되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이루어지는 것들은 이루어져야 할 모든 조건이 충족이 됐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 자연은요, 인과의 법칙이라는 것이 엄연하게 존재를 해서 정확하게 작동을 하고 있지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속상한 이유는 내가 이 자연의 법칙을 모르고 혼자 착각에 빠져서 살아가기 때문에 벌어지는 결과라는 말입니다. 더 직설적으로 말을 해서 좆도 모르고 설치니까 속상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우주를 운행하는 법칙이 있어요. 바로 인과의 법칙이죠. 이 법칙을 벗어나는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속상한 그 상황을 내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상대방들이 나를 속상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이 상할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죠. 원인을 밖에서 찾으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원인은 반드시 나에게서부터 출발이 됩니다. 내가 선택한 모든 것들의 총합으로 지금 내 앞에 현실이 만들어진 것이니까요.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속상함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지 말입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그럼 절대로 속상하지 않는 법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는 아직 모른다는 걸 깨닫는 거죠. 내가 아직 모르는 사람이라고 깨닫게 되면요, 모르는 걸 알려고 하는 자세로 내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이 참 재미난 얘기가 하나 생각났는데, 여러분들 혹시 지방 쓰는 법을 아시나요? 돌아가신 양반 제사를 지내면서 지방을 쓰게 되는데, 이 지방을 쓸 때 벼슬을 지내지 않은 분들은 전부 다 학생 부군 심의라고 씁니다.
학생이라고 표현을 한 게 재미있는 거죠. 우리는 세상에 출사를 해서 자기의 뜻을 펼치지 않은 사람들을 전부 다 학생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저는 이 표현이 참 맞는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학생이라는 거죠. 이 육신 하나를 받아서 인간으로 태어나 살아가는 동안에 경험으로 알아가는 과정이 인생인 겁니다. 그래서 죽는 순간까지 공부해요. 우리가 언제 죽어봤나요? 아, 물론 우리가 윤회를 하는 존재들이다 보니까 수도 없이 죽어봤을 거예요. 그러나 이십일 세기를 살다가 죽는 건 처음이거든요. 해보지 않고 어찌 알겠어요. 그러니 우리는 모두 학생인 셈입니다. 이렇게 내 삶의 태도가 학생으로 바뀌게 되면 나에게 벌어지는 모든 것들이 신기하죠. 속상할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보니 어, 안 되네 하면서 또 알아가는 거죠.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연구를 하게 되고요. 이 연구를 하게 되면 학생에서 우리가 연구원으로 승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도 해보고 또 저렇게도 해보고 다양한 실험을 하면서 인생을 사는 거죠. 속상할 일이 애초에 없다는 걸 알게 되면 인생이 재미있어집니다. 그리고 우리 몸이 아파질 일도 없고 말이죠. 게다가 나와 다른 생각을 하는 저 사람이 감사하게 됩니다. 왜? 그 덕분에 또 알게 되거든요. 내가 미처 생각해보지 못한 인생을 저 사람이 대신 살아주니까 그 덕분에 나는 개고생을 안 해도 되고 말이죠. 저는 요즘 그 이재명 대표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심 판결이 무죄가 나왔다고 저 양반이 과연 행복할까 싶은 거죠. 차라리 유죄가 나와서 이 모든 걸 내려놓고 속 편하게 살고 싶지는 않을까? 아이고, 저 역할을 맡는다고 얼마나 힘들고 무거울까 하고 생각을 하면 안쓰럽기까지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그렇고 이재명 대표도 그렇고 이 나라에 있는 모순이란 모순은 다 끌어내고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보면 저 두 양반이 안쓰럽고 안타깝고 고맙고 그렇다는 거죠. 며칠 전에 어머니와 대화하는 중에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사법체계에 대해 사람들이 그동안에 너무 잘 모르고 살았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법치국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거 참 대단한 착각이라는 거죠.
우리나라는요, 법대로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이 법은 그저 하나의 뭐라고 할까? 보험이랄까? 마지막 보루 같다고나 할까? 아무튼 그런 이 사회의 한 틀인 셈이에요. 그 마치 바닷가에 우리 해역이라고 줄 하나 거놓은 거랑 비슷해요. 거길 침범하면 우리 해역을 넘어왔다고 말을 하기는 하지만 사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경계인지 명확하지가 않아서 반대쪽에서 우기게 되면 또 크게 할 말이 없는 뭐 그런 상태라는 거죠. 만약에 우리나라가요, 법을 곧이곧대로 적용을 하면서 운영을 하면요, 아, 우리나라 국민들 미쳐버립니다. 걸면 다 걸려요. 하다못해서 제가 늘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그 신호등만 해도 그렇거든요. 살면서 신호위반 한 번 안 해본 사람이 있냐는 거죠. 그래서 저는 늘 얘기하는 게 법은 지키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법은 그저 최소한의 틀이에요. 이런 게 있다. 그러니 이 틀 안에서 생각하고 살라는 말인 거죠. 일종의 하나를 걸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약은 놈들은 이 법을 이용하면서 살 테고요. 그저 순진하고 고지식한 사람들은 그 법 고지곧대로 살겠죠. 각자 자기 스타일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만약에 그 약아 빠진 놈한테 순진하게 살라고 하면 그게 되겠어요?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됩니다. 그 사람은 그렇게 살면 사는 게 지옥이 될 텐데요. 이처럼 같은 것을 바라봐도 자신이 아는 것에 의해서, 자신이 갖춰놓은 것에 의해서 전부 다르게 보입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안다고 착각을 하고 내 생각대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한 우리들은 속상한 일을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속상함을 벗어나려면 그 예수님의 기도 말씀을 기억하면 도움이 될 거예요. 예수께서 그 붙잡혀 가기 전에 드렸던 기도였던가요? 아버지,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이 세상은요, 내 뜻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돌아갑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도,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도, 이재명 대표의 이심 재판 무죄 판결도 다 자연의 법칙인 그 인과의 법칙을 따라서 벌어진 일일 뿐이라는 거죠. 내가 잘 모르는 원인과 결과들이 쌓여 있어서 벌어진 걸 가지고 그게 맞니 틀리니 하면서 속상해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무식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속상한 것이 생긴다면 퍼뜩 생각을 하세요. 아, 내가 모르는 공부거리가 왔구나 하고 말이죠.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고 한마디 하세요. 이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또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들어갔는지 우리들은 모르니까요. 우리가 그걸 모를 뿐입니다.
기왕 말이 나온 김에 그 얘기까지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이 먹는 쌀 한 톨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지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농부가 벼를 심는 마음을 내주지 않으면 나는 쌀 한 톨도 먹을 수가 없어요. 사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내가 만든 적이 없습니다. 나를 살리는 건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라는 거죠. 나를 살리는 일을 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가 싫어하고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우리가 과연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싫어할 자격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속상해하는 그것에는 실체가 없다는 말이 이해가 좀 되실까요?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